조금만 가는
알죠, 알죠. 아니야, 예뻐. 원래 찌그러진 것도 맛이야, 하더라.
냉장고 붙이는 거 아이가?
어, 냉장고에 붙여 원래 찌그러져.
다치면 안 된다!
공원에 내려갔어요.
어제 이론 어,
친구인가? 친구예요, 친구.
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배찬승 화이팅! 배찬승! 화이팅! 배찬승! 화이팅! 배찬승! 화이팅! 자, 또 씩씩하게 멋지게 피칭할 수 있도록 힘찬 응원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타자 대타 김성현.
되게 엄마가
다시 때려. 다시 때려. 그만 있으면
입을 와봐.
아니면 베란다에 갈 수도 있고.
그냥.
아,
아, 그러니까 예, 저희는 꼭대기 층이었으니까 막 옥상에 텐트 치고 막 자고 막.
아빠한테 전화도 안 되는데.
그러니까 여름에 아빠가 문 활짝 열어놓고 복도랑 활짝 연결해서
경기하고 파울볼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놀러 갔네. 나도 가야 되겠다. 옛날 데리고 가야 되겠다. 왜? 옛날 야, 니 하네. 국민은 줘라.
아, 하나만.
무슨 엄마는 안 된다.
두 개 줘, 두 개. 아린이 하나 꼬셔야겠다.
오늘 엄마 오늘 안 먹는다 약속이 때문에 안 된다.
오늘 왜 안 드시는데요?
오늘 인스타에 대문짝만 하게 먹는다고 그래. 오늘 집에 가서 엄마 잘 확인해. 자고 뭐.
12시 넘으면 괜찮잖아요.
아, 맞네.
너무한 거 아니에요? 언니 좋아?
야, 그 젤리를 꼬시면 안 되지.
야. 이 자본주의 세상이다. 고마워 해야지.
애기 오랄 안 하고 젤리 준다.
어.
파울볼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내가 작년 기억으로는 그렇게
어디 갈래?
파울도 붙이는 좀.
3번 지명타자 에레디아.
아니 언니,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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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고맙습니다, 선수! 자, 핸드폰 분리시키세요!
핸드폰 플래시 들고 함께 외쳐라! 우리는 삼성 라이온즈 가자! 승리의 순간을 꿈꾸며 뜨겁게 자, 점수를 낼 수 있도록 힘차게 불러봅시다. 가사 다 나오잖아요. 얼마나 좋아?